광주 서구 치평동 학원, 국어, 영어, 수학, 사회, 과학, 상무중흥 파크맨션 아파트 근방, 과외식 1대1 맞춤 수업. 광주 서구 치평동 상무중흥 파크맨션 아파트 근방에 위치한 치평동 소수정예 학원은 중학교, 고등학교 3학년까지 수강할 수 있는 소수정예 1대1 맞춤으로 자기주도 학습을 이끌어가는 최적의 학원입니다. 자기주도 학습이 안 된다고요? 이제는 걱정하지 마세요. 일반 학원과는 차별성을 두고 있는 학원이며 학생에게 맞춤 커리큘럼으로 수업을 진행하고 있어서 중하위권 학생과 기초가 부족한 학생에게 가장 알맞은 수업으로 진단, 처방, 상담, 맞춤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학습 방법에 따라서 달라지는 성적을 향상시키기 위해 국어, 영어, 수학, 사회, 과학 전문 선생님들이 1대1로 지도를 하고 있으며 공부의 지속 효과를 위해서 꾸준한 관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다양한 유형에 대한 문제풀이를 통해 실전 감각을 키웁니다. 반복적으로 연습과 훈련, 개념 설명과 학습 과정을 전문 선생님이 도와줍니다. 광주 서구 치평동 소수학원에서는 오늘 공부할 수 있는 학습량을 스스로 정할 수 있도록 합니다. 공부의 계획을 세워서 학원이 끝난 후에도 꾸준히 공부하는 습관을 가질 수 있도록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잦은 실수를 하지 않기 위해서 자기만의 오답노트를 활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며 반복적으로 틀리는 문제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짚고 넘어갈 수 있습니다. 우리 아이가 학원에 가서 수업을 제대로 이해하고 있는지 궁금하시죠? 치평동 소수학원에서는 학생과의 꾸준한 소통을 중요시하며 학부모님께는 학생의 공부에 대한 효과를 말씀드려서 꾸준한 관리로 학생들을 지도하고 있습니다. 치평동 학원은 광주 서구 치평동 근방의 중학교, 고등학교, 내신과 시험 준비를 철저하게 하며 국어, 영어, 수학, 사회, 과학 전문 선생님들이 1대1 맞춤으로 수업이 이루어집니다. 각각 개인의 성향에 맞는 코칭이 진행됩니다. 소수정원으로 정해진 인원만 받고 있으니 예약 상담을 꼭 해주세요.